금 값이 오르자 금을 이용한 재테크 방법도 다양해졌습니다. 가지고 있던 금을 팔거나 변형해서 소장하는 등 여러 가지 경제활동이 이어지는데요. 귀금속 도매 명소로 꼽히는 귀금속 거리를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귀금속 거리로 알려진 종로구 돈화문로 일대입니다. 종로 1가부터 5가까지 언제부터 이곳이 귀금속 도매 상가가 조성이 됐는지 그 유래를 알아봤습니다. 종로구 귀금속 도매 거리는 조선시대 경복궁과 육의전 거리를 중심으로 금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금을 사고 파는 것은 물론 세공 등 제작의 모든 과정이 이곳 종로 일대에서 시작된 겁니다. 당초 시계 판매가 활발했던 상점에서 귀금속 판매로 이어졌습니다.
화신백화점이 실질적으로 들어서면서 그 주위로 화신백화점의 전신도 금은방이거든요. 근데 그 주위로 이제 금은방 제작소가 많이 생기게 됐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시계골목하고 예지동 귀금속 거리가 형성되는 것은 그 84년도에 그 종묘 앞에 그 집을 정리하고 공원화합니다. 지금은 공원이지만 그때 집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집과 그 세공 공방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쪽이 대거 그 예지동으로 이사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계골목하고 그 귀금속이 같이 그 조화를 이루게 되고,
88년도 올림픽을 기점으로 귀금속 거래는 호황기를 맞습니다. 이후 2010년 돈화문로 일대는 주얼리 특화 거리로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장기화된 경기 불황으로 침체기를 겪습니다. 금값이 올라도 국내 시장의 귀금속 거래량이 제자리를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금이 크게 얘기하면 그 재산적 가치와 뷰티를 표현하는 그 18K 뷰티 산업이 공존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재산적 가치만 성장을 하게 되고 뷰티 산업은 침체하는 계기가 돼서 좀 안타깝긴 합니다.
최근 들어 다시 종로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금값이 초고속으로 상승하자 금테크 방식이 다양해지면서 귀금속 거리의 판매 방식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오르고 있는 금값을 인식해 적게는 반돈부터 한돈까지 모아 저축하는 이른바 반려금, 콩알 금 모으기도 인기입니다. 금반지와 목걸이 등을 모아 10돈 금으로 전환하는 등 금을 이용한 재테크 방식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금이 오르면 오를수록 금을 사시는 분이 더 많아요. 뭐 친척이나 가족이나 돌반지, 돌팔찌 이런 거는 가족이 해주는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즘에 하시는 분들은 단연코 80% 이상이 골드바, 실버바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오르는 금값에 귀금속 도매거리를 방문하는 소비자들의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주춤했던 귀금속 거리가 금테크 바람을 타고 활기를 되찾아가는 모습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